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 이후에 러시아가 전력을 다해 우크라를 침공하는 가운데 유럽에서 미국이 빠진 자리를 메우고 파병 가능성을 언급하자 러시아는 연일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영국 총리는 러시아가 북한군을 우크라이나에 배치할 때 우크라이나에 물어봤냐고 반박하면서 유럽의 상당한 국가가 이미 파병 의사를 밝혔고 많은 나라도 다른 방식으로 기여할 것이라며 러시아의 유럽에서 파병이 본격화되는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국에 따르면 약 삼십여 개국의 연합이 참여하고 파병 및 다양한 방식으로 기여하게 됩니다.
Will meet on Thursday this week here in the United Kingdom to put strong and robust plans in place.
그런데 여기서 유럽에서는 비회원국도 참여할 가능성을 열어뒀다고 설명했는데요. 일각에서는 가장 우선순위로 고려되는 것은 한국과 같은 무기를 갖춘 국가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전혀 다른 반응이 나오며 유럽을 당황하게 하고 있다는데 왜 이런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럽 한국 무기 지원 법안 결의. 유럽 의회에서 결의된 사안은 해당 국가에 직접적인 압박을 할 수도 있는 것이라 주목되고 있는데요. 우선 실제 프랑스 스트라스부르 본회의에서 채택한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결의안에서 이유 및 회원국들을 향해 우크라이나 방어작전에 상당한 군사적 자원을 제공하기 위해서 한국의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에 대한 입장 선회를 요청할 것을 촉구한다며 유럽에서 한국을 마치 유럽 회원국 대하듯 했습니다. 입장 선회를 하라는 것은 한국이 여전히 무기를 지원하지 않는 입장을 바꾸라는 뜻입니다. 이는 한국이 무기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럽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불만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한국이 유럽연합 국가 구성원도 아닌데 난데없이 이러한 결의안에 한국이 포함된 것이 당황스러운데요. 아시아 국가가 유럽연합에 포함되고자 한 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에서 한번 일어난 일이기도 합니다. 당시 일본에서는 자신들의 클래스가 탈아시아급이라며 유럽연합에 속해야 한다는 학회를 개최한 적이 있지만 결국 유럽연합이 이러한 일본의 요구에 대해서 유럽연합의 뜻이 무엇인가 라며 대답하며 일축되었습니다. 그 당시 일본은 유럽연합에 가입해달라고 요청했으나 이러한 것은 유럽연합에서 강력하게 거부된 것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번에는 유럽에서 한국은 가만히 있는데 유럽연합의 일원처럼 무기를 요청한 것입니다. 이번 유럽 결의안이 주목되는 것은 유럽에서 공식 문건에 한국을 포함했다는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럽에서 이러한 반응이 나오는 이유는 막판 우크라이나의 전세 역전을 노리는 것이며 트럼프 대통령 집권 이전에 러시아의 세력을 최대한 무너뜨려야 한다는 주장이 반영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유럽의 황당한 주장에 한국과 미국에서는 각각 전혀 다른 반응이 나오는데요. 우선 미국 트럼프 측에서는 다음과 같은 주장을 하면서 유럽을 당황하게 하고 있습니다. 미 군사 싱크탱크 연구소에 따르면 유럽에서는 아시아 문제에 최근 적극 관여하지 않았는데 특히 대만 문제에서 미국의 요구를 지속적으로 피하는 모습을 보였다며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Forcible jammer, jamming of communication satellites to uh, and G P S satellites to laser.
트럼프 정책 결정의 주요 자문을 하는 해당 연구소는 그러면서 지도 한 장을 내보였다고 하는데요. 이는 당시 미국 정부에서 대만 기업에 전 세계에서 항행의 자유를 선보이자며 요청을 해왔으며 특히 유럽연합에서 직접 함정을 파견해서 대만 해협을 가로지르자는 요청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대만 해협에 나타난 것은 오직 캐나다 군함밖에 없었다고 이야기한 것이며, 유럽에서는 미국의 요구에 대해서 현재 중국과 대만의 첨예한 갈등을 일으키기 원하지 않는다면서 유럽에서는 대만 해협에 진출하기를 꺼려했으며 아시아 문제는 더욱 유럽과 멀다고 반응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은 중국과 밀접한 경제 관계를 맺고 있는 독일과 프랑스 등 강대국들이 미국의 이러한 요구에 대해서 유럽의 내정 간섭을 하지 말라며 반발한 것이죠. 미국에서는 유럽은 이중적인 태도를 보인다면서 이에 대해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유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아시아의 한국을 마치 유럽연합 일원처럼 자신들의 문서에 포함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전체 무기 무상 지원이라는 황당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는 겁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오늘도 중국과 러시아 군용기가 카디즈를 침범하는 등 최악의 상황이 연출됩니다. 중국 러시아 공군은 연합훈련으로 한국 주변을 날아다니는 일종의 시위를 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런 국가에서 자국을 지키기도 타이트한데 공짜로 유럽연합에 무기를 달라며 결의안을 한 것인데요. 한국에서는 당연히 이러한 유럽의 반응에 대해서 싸늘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한국은 중국, 러시아, 북한, 일본 등 열강에 둘러싸여 매우 치열한 역사를 보내왔습니다. 그 가운데 한국은 군사대국이 된다는 방향보다는 주변국의 전쟁 억지력을 위해 부단히 노력한 것인데, 주변국들이 전세계 군사순위 오 위 안에 들어있거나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등 군사 강국이다 보니 한국은 저절로 국방력이 상승했으며 최근 수년간은 군수물자 수출도 세계 십 위권에 들어간 것입니다. 따라서 유럽 측에서는 이러한 분위기를 다 알고 있다가 결정적 순간에 한국의 지원을 요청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한국의 누리꾼들은 이러한 유럽의 요청에 대해 다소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자국이 쑥대밭이니 그럴 수는 있지만 나토 회원국들은 선을 넘었다는 지적입니다. 한국의 무기는 전적으로 유상으로 지원되며 이는 한국이 돈 벌기 위함만은 절대 아닙니다. 한국은 휴전 국가이며 방산으로 벌어들인 돈은 대부분 한국 무기 생산을 위해 재투자됩니다. 한국은 잠수함, 스텔스 전투기, 항모 등 앞으로 첩첩산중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이 있기에 다른 나라와는 달리 천문학적 금액을 방산에 사용하는 시점에 결단하라는 건 넌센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을 깨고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한다면 한국은 앞으로 최악의 지정학적 위치에서 러시아와 중국, 북한 등 더욱 거칠어진 상대의 도발과 위협을 지속적으로 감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러시아가 영토 분쟁을 겪고 있는 일본에 하는 것을 보면 이들이 매우 행동을 앞세움을 알 수 있습니다. 러시아가 한국의 군 위협을 아예 안 한 것은 아니지만 일본처럼 위협한 경우는 많지 않았는데 앞으로 중국과 같이 카디즈 침범 등을 밥 먹듯 할 수 있고 괜히 사이만 안 좋아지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러하자 그렇다면 유럽에서는 어떻게든 한국 무기를 빨리 사오자는 말도 나오는데요. 결국 이것이 현재 유럽의 방산의 현실이며 자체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미국의 도움만 바라는 상태인데요.
그러다 보니 일각에서는 차라리 방어보다 러시아를 광범위하게 공격하는 게 러시아 공격을 멈칫하게 하는 것이라면서 공격 무기를 수급받기 위해서 가능한 국가를 물색하는 것이 좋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단연 많이 언급되는 것은 대한민국으로 한국의 방산이 도입되길 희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나토에서는 한국이 이번 러시아와의 갈등 직후에 살상 무기를 우크라에 보낼 수 있다는 발언이 나오자 쌍수를 들고 환영하며 한국의 무기가 어떤 형태라도 무슨 무기라도 도입되길 바란다는 의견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발언이 나오자 한국에서는 다소 싸늘한 의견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일부 누리꾼들은 무기도 없는 유럽에서 한국 유수의 대기업들이 무기를 팔고자 유로 사토리에 전시를 했는데 지 세븐 및 강대국들이 애써 한국을 무시하면서 유럽 영내에서 해결하자는 분위기가 역력했는데 막상 유럽 내부에서는 방공 미사일조차 없어서 발만 동동 구르며 이제와 한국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도 자국 방어를 할 물량을 일 차적으로 폴란드나 유럽에 보낸 것이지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닌 것입니다. 애초에 한국이 여러 가지 제안을 했을 때 다양한 국가에서 한국 방산을 들였다면 지금 이런 상황에 좀 달랐을 것이죠. 실상 유럽에서 한국형 패트리어트인 천궁투를 적극적으로 수입하겠다는 국가는 소수로 알려져 있기도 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를 비롯해 사우디에서는 천궁투를 수조 원씩 사들이며 이미 불안한 중동 정세에 대비하고 있었는데 돈도 많은 유럽에서 끝까지 한국을 배척하고 있다가 속수무책 러시아에 당하는 모습인 상황인 것입니다. 군사계에서는 한국이 이 상황에 굳이 노르웨이같이 협업을 해야만 방산을 납품시켜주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말고 또는 폴란드처럼 공장 다 지어주고 기술 이전시켜주었다가 막상 뒤통수 맞는 그런 맥락도 전혀 필요 없다면서 한국이 충분히 미국처럼 받을 돈 다 받아가면서 갑의 위치를 지켜야 한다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유럽. 한국은 원전까지 지어달라. 현재 유럽에서 한국이 우크라 측에 무기를 제공해달라는 결의안을 통과시킨 가운데 이 와중에 영국에서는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는 이중으로 황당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무기 제공권도 황당한데 여기에 더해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한국을 빼먹으려 한다는 것인데요. 특히 영국은 한국의 원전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건설을 맡기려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체코 원전 수주는 덤핑 논란을 비롯해서 지나치게 저가로 수주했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만 영국에서는 이러한 것을 노렸는지 한국에 대해서 느닷없는 원전 건설을 해달라는 도움을 요청한 것이죠. 실제 유럽에서는 한국의 원전 건설 가격이 지나치게 낮다고 하면서도 한국을 신뢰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영국 역시 유럽연합을 탈퇴하긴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유럽연합과 비슷한 습성을 보이는 것입니다. 막상 한국의 원전이 유럽이나 미국보다 훨씬 낫다는 의견이 복수의 국가로부터 등장했기 때문이죠. 실제 유럽의 원전 핵심이라 여겨졌던 프랑스 이디에프에 대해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프랑스의 원전 건설사 이디에프는 이번 파리올림픽에 메인 스폰서로 나설 정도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또한 이는 마크롱 대통령의 프랑스 국책 사업이 유럽을 독식하겠다는 의지가 반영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매우 실망스러웠고 한국의 원전이 특별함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지 세븐 주요 국가들은 치솟는 전기요금과 원자재값 상승으로 인해서 친환경보다 원전을 우선시하기 시작했죠. 유럽연합에 따르면 이천오십 년까지 원자력 공급을 세 배 이상 늘릴 수 있다는 의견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친환경을 고집하며 콧대 높게 굴던 유럽이 막상 저비용 고효율로 돌아서며 원전 전문가를 찾게 된 것이죠. 그런데 특히 영국에서 한국에 긴급 방문한 것이 드러났으며 한국의 원전을 발주하고 싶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한국에서는 싸늘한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 영국에서 한국 원전을 착수하려고 하며 이것이 한국 원전의 유럽 시장 확대가 될 수도 있다지만 왜 그런 반응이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국의 원전은 최근 체코 원전 수주로 인해 유럽에서 적지 않은 파장을 일으켰는데 영국에서는 이러한 점을 눈여겨봤다고 하는데 프랑스와 매우 차별되는 점이 있었습니다. 영국은 프랑스의 원전 때문에 골치가 아픈 상황인데 비용과 납기로 큰 피해를 보게 된 상황입니다. 영국의 힌클리 포인트 C 원자력 발전소는 무려 이천삼십일 년 완공 예정이며 비용도 삼십조 원이 추가되었습니다. 예정보다 십 년이나 늦게 공기가 길어졌고 여러가지 이유로 비용도 천문학적으로 늘었죠. 따라서 영국 입장에서는 이제 자국의 원전은 자연스럽게 한국이 하는 게 가장 좋다는 의견이 형성되었으며 한국에 방문해서 영국의 원전과 협력을 하여 한국이 건설하도록 도와달라는 발언을 한 겁니다. 그런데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한국의 고위 관계자는 영국의 이러한 요청에 대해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였다는데요. 일단 영국의 원전 사업에서 일본 히타치가 이천십이 년부터 원전 사업을 개발을 했다가 이천이십일 년 백지화했던 것이 있으며 일본의 도시바 역시 영국 무어사이드 원전 사업법인 뉴젠을 청산해버리는 사태가 이천십팔 년에 나왔습니다. 도시바는 원전 사업에 올인했다가 영국 등으로 인해 칠조 원 이상의 누적 손실을 보는 등 문제가 발생했죠. 따라서 결국 한국 입장에서는 이러한 계속된 영국의 문제가 도사리고 있으니 꺼려지는 게 당연합니다. 게다가 영국은 결정적으로 최근 한국의 주요 산업에서 신뢰를 주지 못하는 상황이 생겨버렸습니다. 물론 이번 원전건은 한국의 비교도 안 되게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영국이 바짓가랑이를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만 프랑스, 일본 등 다수의 국가들이 영국 원전에서 엄청난 손해만 보고 돌아온 상황이 연출된 모습이 나왔으며 영국의 반복되는 신뢰할 수 없는 장면 등으로 결국 영국 속만 타들어가는 상황이 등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일각에서는 영국은 호구를 잡는 심정으로 왔을 수 있다며 충분한 원전 사안 내역에 대해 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유럽 시장 확대는 좋은 일이지만 이면에 도사리는 위험도 있다는 것이며 영국이기에 의심이 더 드는 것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